네, 빨리 합니다. 네, 큐라티스죠. 백신 및 면역 증강제 바이오 관련 업종이고요. 공모가 밴드 하단 6,500원에서 네, 4,000원으로 결정이 됐었고 상장일은 6월 15일이죠. 최종 확약 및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공시가 됐는데 미확약은 수요예측 당시와 동일하게 미확약 100%고요. 유통비율은 투자 설명서상과 동일하게 42.77%로 네, 확정이 됐고요. 배정은 네, 기관 투자자, 일반 투자자 네, 다 배정이 됐고 350만 주. 네, 확약은 네, 미확약이 100%입니다. 설마 확약을 안 받은 건 아닐 테고 네, 미확약 100%죠. 수요예측이랑 동일하게 됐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신영증권에 네, 1만 주 청약을 했고요. 네, 이건 청약 경쟁률인데 예상보다 네, 금액이 많이 들어왔죠. 2,729억 원. 예상보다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좀 따라간 경향이 있고요, 사실상. 네, 20만원 좀 넘게 배정이 된 듯한데 송주식수 2680만 주, 공모가 4,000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네, 1,075억이 나오고요. 상장 유통 가능 주식수는 네, 투자 설명서상과 동일하게 1,149만 5,047주입니다. 금액으로는 459억이고요. 상장 유통 가능 비율은 42.77%. 네, 이게 0%이기 때문에 빨조비는 0이 나왔고, 네, 그렇게 뭐 신뢰도는 높진 않지만, 네, 38 커뮤니케이션 장외 가격 기준으로 5,250원, 네, 서울거래 비상장 네, 거래 사이트에서는 네, 5,550원으로 네, 나오고 있죠. 네, 공모가 4,000원보다는 조금 위에 있긴 하지만 네, 불안불안한 건 사실이고, 네, 참고로 전체 그 유통 가능 물량 42.77% 중에 네, 공모주주는 13%입니다. 그 중에 소액주주는 23.36%가 네, 소액주주고, 나머지 벤처금융 4.46%가 있죠. 네, 합쳐서 42.77%가 유통 가능 물량입니다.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소액주주가 과연 이 가격을 참지 못하고 던지느냐 아니면은 홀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당일 수급이나 가격 부분이 네, 결정이 되겠죠. 저는 뭐 비슷하게 4,000원에 받았으니까 네, 일단은 뭐 3,600원 선만 깨지지 않는다면 조금 지켜볼 생각이고요. 네, 4,000원 위에 뭐 한 5,000원 아까 봤던 네, 한 5,500원까지 보여준다 그러면은 얼른 팔아야겠죠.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래도 사실 장 시작하고 나서는 네, 판단이 또 틀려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사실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